저는 읽어드린 본문을 중심으로 오늘 우리가 가야 할 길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 한 번 더요. 우리가 가야 할 길. 예, 오늘 성가대 찬양한 처럼 우리가 가는 길에 주님께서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듣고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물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만 굉장히 큰 것에 대한 우리가 소망함이 있습니다. 큰 집, 큰 차, 또 많은 것, 그렇죠? 그런 것에서 우리가 많은 소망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여러분 뭐 아시겠지만 여러분 동대문, 남대문, 서대문 다 큰 대자를 씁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뭐 광안대교, 한강대교, 성수대교 이러한 대교에도 큰 대자를 씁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이 큰 문, 큰 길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그 안에 큰 길로 가봤더니, 큰 문으로 들어가봤더니 별거 없더라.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엄청 좋아 보이는데 별거 아니더라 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 세상에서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이 큰 것, 대단한 것, 여러분 이것에 우리가 소망함을 두고 관심을 갖기 때문에 광고도 그렇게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세상에서 미혹하는 사람들도 그런 것으로 우리를 미혹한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크게 성공할 것이다, 이런 거에 우리가 귀가 솔깃해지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큰 문, 큰 길로 가더라도 여러분 별 볼 일 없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여러분 성, 어, 속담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빈수레가 요란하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어, 또 속빈 강정이다, 뭐 이런 표현을 써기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어, 이런 큰 어, 것이 우리 가운데 유익이 되어질 수도 있지만 유익되어지지 못한다는 것이 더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그것을 알기 때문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즉 모든 사람이 가는 길보다는 소수에게 열려지고 소수에게 허락되어진 그 길을 가는 길이, 그걸 통해서 여러분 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서울대학교 들어가기가 큰 문인가요? 좁은 문인가요? 좁은 문이죠. 그러나 그 그 길 들어가면 그 뒤에 물론 공부를 잘해야 되겠지만 졸업하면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면 좋은 회사도 들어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또 여러분, 우리가 큰 기업이라고 생각하는 뭐 삼성이나 현대 같은 데도 많은 경쟁률, 그 좁은 길로 여러분 좁은 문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또 많은 것을 우리가 얻을 수 있고 이룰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또 지혜 있는 사람들은 그 좁은 길로 가려고 힘을 쓰고 애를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도 그 좁은 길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오늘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의 문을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좁은 문과 넓은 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첫 번째로 우리가 좀 살펴볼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좁은 문과, 문과 넓은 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는 넓고 쉽고 어떻게 보면 인기 있는 문이고, 하나는 좁고 힘들고 또 소외된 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문 뒤에 무엇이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즉, 어디로 들어가는 문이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어떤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인 것입니다. 어떤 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에요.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빌리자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넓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좁은 길로 가기보다는 넓은 길로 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멸망으로 끝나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문이 넓으면 크고 좋으면 여러분 무엇 하겠습니까? 그 길이 멸망이고 파멸의 길로 가는 길이면, 또 그런 문이면 우리는 그 문을 열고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으면 여러분, 빨리 가면 무엇합니까? 올바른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죠. 생명의 길로 들어가려면 두 문 가운데 오늘 본문은 좁은 문을 택해서 그 문을 통과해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우선 보이는 대로 넓은 문을 많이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넓은 문을 찾는 사람이 많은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찾는다고 해서 그것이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혜의 근원이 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문 뒤에 무엇이 있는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특별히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문 뒤에 너희들이 무엇으로 나아가야 되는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얘기는 너희들이 보이는 대로 선택하지 말고, 많은 사람이 선택한다고 그것이 옳다라고 가지 말고, 쉬운 쪽을 선택하지 말고 좁은 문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좁은 문은 생명의 물로 인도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좁은 문으로 가는 길은 무슨 길입니까? 여러분, 바로 생명의 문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그 과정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기억해야 될 것은 그 문이 좁을지라도 내가 들어가자고 한다면 얼마든지 그 문을 열어주시겠다라는 그런 약속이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여러분, 이 좁은 문은 홀로 들어가는 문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과 함께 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아무도 나를 대신해서 갈 수 없습니다. 오로지 나만 혼자 가는 문이 바로 이 좁은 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과 다르게 이 살기 위해서 생명의 문으로 가는 이 좁은 문을 통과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좁은 문을 통과한 그 뒤가 여러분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 보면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좁은 문을 통과한 뒤에는 평평한 대로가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는 것이 아니라 비좁은 길이 너에게 펼쳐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비좁은 길로 가야지만이 생명의 문으로 도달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좁은 문은 좁은 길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좁은 문을 지나 목표점까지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신앙생활은 여러분 우리가 겪은 것처럼 어, 예수를 믿는 것, 시작하는 것도 힘들어요. 그렇죠? 그리고 예수를 믿는 그 과정도 어떻게 보면 좁은 길이고 힘든 그런 어, 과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그 좁은 문으로 너희들이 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아, 산상수훈이라고 이야기하는 마태복음 오 장에 있는 말씀부터 쭉 칠 장까지 이어지는데요. 아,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라예요. 세상에서 말하는 큰 문, 넓은 문, 쉬운 문이 아니라 좁은 문, 좁은 길, 어떻게 보면 어려운 그 길을 너희들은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야지만이 너희들이 생명의 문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아, 이 말씀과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 구절을 잘 봐야 됩니다. 너희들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힘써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너희들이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힘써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힘써서 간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들어가려고 해도 못 들어간 사람이 많기 때문에 너희들이 힘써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힘써라는 동사는 헬라어로 아고니제스테인데, 이는요, 체육관에서 상대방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붙들고 애쓰는 씨름에 사용되어진 언어예요. 여러분, 우리가 레슬링을 보잖아요. 레슬링 보면 서로 엉켜서 넘어뜨리려고 하고 엎으려고 하고 누르려고 하잖아요. 힘쓰고 애쓰잖아요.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좁은 문으로 여러분 가는 곳, 좁은 길로 가는 것은 자동으로 여러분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힘쓰고 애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은, 신앙 생활은 여러분 그냥 내가 예수를 믿고 시작하였다 해서 그냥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힘쓰고 애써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여러분이 의지를 가지고 힘쓰고 애써야지만이 여러분 우리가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 여러분, 좁은 길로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 그것도 여러분 많이 힘들죠. 시작하기도 힘듭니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여러분 좁은 문을 통과했으니 성경의 말씀으로 좁은 길로 우리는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그냥 그냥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힘쓰고 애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조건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넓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아무런 제약도 없습니다. 저희 대성전에 들어오게 되면 큰 문을 여러분 열어놓죠. 예, 그러나 여러분 그 큰 문을 닫고 저쪽에 있는 작은 문을 열면 많은 사람이 함께 할 수 없어요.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은 짐을, 큰 짐을 갖고 들어갈 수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버릴 것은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좁은 문으로 가려면 다 가지고 갈 수 없어요. 버릴 것은 버려야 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몸을 낮추고 들어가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루살렘에 가면, 여러분 베들레헴에 가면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해서 지은 예배당이 있습니다. 예수 탄생 교회인데요. 그 교회를 보면 예배당은 큽니다. 그런데 그 예배당에 자, 들어가는 그런 문은 작아요. 문자 그대로 여러분 좁은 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누구나 그 예배당에 들어가려면 머리를 겸손히 숙여야 합니다. 그리고 큰 짐을 내려놓고 최소한의 짐만 가지고 벗어놓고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문의 사이즈를 보면 백이십에 팔십이라고 합니다. 백이십, 높이가 백이십이고 옆이 팔십이에요. 그럼 저 같은 사람은 여러분 쉽게 들어가기 힘듭니다. 머리를 수그리고 몸을 이렇게 틀어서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이것을 무엇을 말씀하시냐? 우리가 몸을 낮추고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가운데 있는 세속적인 것, 거추장스러운 것, 무거운 것, 우리가 싸매고 있는 모든 것들을 여러분 내려놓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세속적인 마음, 세상적인 마음, 세상의 욕심, 교만한 마음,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갈 수 있는 길이 바로 여러분 좁은 문, 좁은 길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 말씀 보면 너희는 유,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좁은 길로 가라는 것, 여러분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심령으로 새 사람으로 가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유혹의 욕심에 따라 썩어져가는 옛 습관, 죄악된 습관을 버려버리고 벗어버리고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례 요한이 그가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좁은 문으로 가려면 여러분 많은 것을 가지고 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는 여러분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죄의 짐을 가지고는 지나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교만함, 음탕, 방탕, 여러분 이러한 모든 죄를 회개하고 내려놓아야지만이 생명의 길로 갈 수 있고 생명의 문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옛 습관을 버려야 되는 것이에요. 옛 모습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려면 우리가 결단함이 필요해요. 죄악된 모습을 끊기 위한 결단함이 필요하고, 누가복음의 말씀처럼 힘써서 우리가 옛 모습, 옛 습관을 끊어버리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짐을 지고 그냥 들어갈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모든 것들을 짊어지고 가면 여러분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는 좁은 길을 우리 가운데 원하고 계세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오늘 말씀처럼 좁은 문을 통과하고 좁은 길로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악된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가야지만이 우리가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세 번째로 좁은 문으로 나아가는 자의 삶의 모습은 어떠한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목표가 있는 삶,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잘 먹고 잘 사고 큰 집, 큰 차, 이것이 목표입니까? 아니 여러분, 그것은 결코 우리들의 목적과 목표가 되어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과 목표는 하나예요. 천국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여러분 오로지 천국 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우리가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을 변화시켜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야 되는 것이에요. 무엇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성품, 우리의 생활, 그 모든 것들이 예수 믿는 자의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오직 옛 뒤의 것을 잃어버리고 앞의 것을 잡으려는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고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성경의 말씀처럼 우리가 여러분 힘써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렵습니다. 좁은 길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그 길을 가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천국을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 천국을 소유하려면 힘쓰고 애쓰는 그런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법 안에 사는 생활입니다. 무슨 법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법칙 가운데 삶을 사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법칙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하나님의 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율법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여러분 헌법에 의해서 그 안에서 삶을 살아야지만이 여러분 준법 정신을 잘 지키는 그런 선량한 시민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따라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지만이 올바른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많이 보시고 외우시고 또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 여러분 그 길은 말씀드린 것처럼 힘써 애써야 되지만 그 안에 극기와 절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그 길은 힘쓴다는 그 말 안에는 우리가 절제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간다면 무엇보다도 내 속에 있는 본능, 욕심, 교만함, 시기, 질투, 음란함 이런 모든 것들을 절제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여러분 먹고 마시는 데까지도 여러분 우리가 절제해야 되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한 삶의 모습을 우리가 지키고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옳게 하려면 매일매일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됩니다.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우리가 매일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거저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 지키는 것도 여러분 힘쓰고 애써야 되는 것이에요. 거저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 여러분 그러한 노력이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여러분 생명의 길로 가는 것이고요, 생명의 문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생명의 길로 가라라는 것이에요. 좁은 문을 지나 좁은 길로 가서 여러분 생명의 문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좁은 길이 바로 여러분 생명의 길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지도자 모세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십 년 동안 자기 백성을 인도하다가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갈 날이 가까워서 이스라엘 지도자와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야기했습니다. 신명기서 삼십 장의 말씀인데요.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다. 너는 무엇을 택하겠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너희들은 생명을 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그를 의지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러분, 좁은 길, 좁은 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생명의 길로 가고 계십니까? 생명의 길을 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반드시 여러분 이 생명의 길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길은 두 가지 길밖에 없어요. 중간은 없습니다. 생명의 길이냐, 멸망의 길이냐, 사망의 길이냐, 생명의 길이냐, 복의 길이냐, 저주의 길이냐라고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좁은 문, 좁은 길을 지나 생명의 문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가 우리의 길이고 생명이며 진리인 것입니다. 예수를 통하여서 우리가 좁은 문을 갈 수 있으며 좁은 길을 갈 수 있으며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며 영원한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이 길이 좁고 힘들고 어렵고 또는 때로는 두려울지도 모르지만 여러분, 이 길을 따라가는 자는 영원한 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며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 것이며 영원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생명의 길로 비록 좁고 힘들고 어렵지만 생명의 길로 가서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